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주일 기도의 사람 사가랴 누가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사가랴는 여호와께서 기억하셨다 라는 뜻입니다. 그는 제사장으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했고 아비야 제사장 팀에 속했습니다. 그는 아내 엘리사벳과 함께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늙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가랴가 자신에게 주어진 직무를 수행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찾아옵니다. 십삼 절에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하나님의 응답이 언제 옵니까? 주어진 직무를 수행할 때.
아기를 낳으려고 엘리사벳과 노력했을 때 천사가 찾아온 게 아니라 사가랴의 열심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응답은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사가랴는 다시 자신의 형편과 상황을 쳐다봅니다. 십팔 절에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얻지 않은 이 은혜를 감당할 수 없다고 고백하는 사가랴를 보십시오. 은혜를 은혜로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십 절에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것은 단순히 천사가 사가랴의 믿음 없음을 혼내는 장면이 아니라 사가랴야 입 닫고 기도해 라는 것입니다. 너와 엘리사벳이 낳을 아들은 성령으로 충만한 세례 요한인데 어찌하여 기도 없이 그를 양육할 수 있겠는가? 이거 아닐까요? 단순히 이십오 절에 엘리사벳의 부끄러움이나 없애려고 아들을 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엘리사벳의 부끄러움보다 사가랴의 두려움보다 더 크게 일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무 다음에 응답이 오고 기도 다음에 성령이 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응답을 이루려고 쫓아갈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부모의 일, 남편의 일, 자녀의 일을 감당하십시오. 응답은 직무를 행할 때 찾아옵니다. 또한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죄에서 이기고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성령이 필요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오직 성령님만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이 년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직무를 행하십시오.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응답과 성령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때 응답과 성령을 주시는 주님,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일하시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모든 새날이 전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우리 나눔교회와 모든 가정 위에 마음껏 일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